자, 그러면 11번째 유형 Write about the photo, 사진 묘사 쓰기 유형입니다. 제한 시간 1분이고요. 영역별 점수는 literacy와 production 점수가 포함이 됩니다. 문제 풀이하는 방법은 단순히 보이는 것 외에도 형용사, 부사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최대한 상세히 설명을 해보세요. 지침서에는 지금 한 문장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. 가능한 경우 두 문장 이상을 쓰는 것을 시도해 보는 게 좋습니다. 결국 한 문장은 이제 최소의 기준이에요. 결국 한 문장을 쓰는 것이 컴퓨터가 나의 writing 평가할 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writing 실력이 어떤지를 좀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거고요. 우리가 고득점을 위해서는 두 문장 이상을 쓰기를 좀 권유해 드리고요. 묘사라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형용사와 부사를 많이 써서 나의 실력을 보여주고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보지 않은 사람도 내 묘사만 가지고 어느 정도의 좀 그림을 유추하게 좀 그릴 수 있는 것이 좋은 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